다이어트에 좀 도움이 될 만한 안주들이거든요.
위스키를 안 마시더라도 이거는 그냥 맛있어요. 중독성이 굉장히 강한 맛이라서. 누룽지. 진짜 맛있어요.
여러분 안녕. 제가 오늘 좀 새로운 모습으로 인사를 드리는데요. 안경을 맞췄습니다. 좀 어색하실 수 있는데 제가 좀 최근에 시력이 좀 안 좋아졌어요. 그래서 엄청 나빠진 건 아닌데 조금 뭔가 초점이 잘 안 맞고 잘 안 보여서 이제 안경을 맞춰왔는데 마음에 듭니다. 좀 똑똑한 그런 일본 교수 같은 느낌이지 않나요? 약간? <laughs> 그래서 아무튼 오늘 그 위스키 페어링 할 수 있는 안주를 추천을 해드리려고 하는데 다이어트에 좀 도움이 될 만한 안주들이거든요. 칼로리도 좀 낮고 성분도 좋고 맛도 괜찮고 위스키랑 조합도 괜찮은 것들 위주로 준비를 했기 때문에 제가 좀 준비를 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직 제가 구매를 안 해서 마트를 가서 구매를 하고 다시 끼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사왔어요. 금방 사왔고 하나씩 보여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, 이거 곡물 과자거든요. 약간 쌀과자 같은 그런 맛인데 안 먹어본 분들 많이 없을 거예요. 워낙에 이런 류의 과자가 좀 많아가지고. 일단은 좋은 게 이렇게 개별 포장이 되어 있어서 좋은 것 같거든요. 뭔가 한 번 뜯으면은 다 먹어야 되잖아요. 근데 이거는 개별 포장이 되어 있어서 위스키 마시다가 먹기 싫으면 안 먹고 하는 그런 간편함 때문에 이거를 사왔습니다. 얘는 곡물 그대로 21이라고 적혀져 있는데 현미, 옥수수, 검정콩 이런 것들이 다 들어가 있다고 하거든요. 밀가루가 많이 안 들어가고 또 튀기지 않은 과자다 보니까 좀 건강에도 좋고 부담스럽지 않은 맛이라서 위스키 마실 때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. 위스키를 안 마시더라도 이거는 그냥 맛있어요. 중독성이 굉장히 강한 맛이라서 진짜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첫 번째로 추천을 드리고요. 두 번째는 냉동망고입니다. 이거 냉동망고 일단은 칼로리가 굉장히 낮아요. 이게 100g에 55칼로리거든요. 그래서 이게 지금 1kg인데 그리고 가격도 한 8,000원, 9,000원이에요. 그래서 엄청 양도 많고 칼로리도 적어서 위스키 마실 때 그냥 이렇게 접시에다가 몇 개 꺼내가지고, 그리고 해동도 금방 되거든요. 이게 금방 녹아서 위스키 마실 때 좀 잘 꺼내 먹을 수 있는 안주라서 가지고 왔고요. 과일값이 조금 비싸잖아요. 비싸고 불편함이 있는데 이거는 그냥 이렇게 잘 슬라이스가 되어 있고 냉동이라서 또 아이스크림 먹는 그런 느낌도 좀 있거든요.
그래서 저는 이 냉동망고를 굉장히 좋아합니다. 그리고 집에 아이스크림 같은 거, 바닐라 아이스크림이나 요거트 아이스크림 있으면 같이 먹으면 진짜 맛있거든요. 그래서 취향대로 먹으면 좋습니다. 아까 전에 쌀과자 칼로리를 말씀을 못 드렸는데 이게 100g당 605칼로리라고 하거든요. 근데 이게 총량이 지금 150g이에요. 그럼 하나당 한 100칼로리 정도인가? 아닌데 50칼로리? 모르겠다. 한 50칼로리? 50칼로리 되는 것 같아요. 괜찮지 않나요? 세 번째! <laughs> 이거는 사실 이미 술안주로 많이 먹고 있기 때문에 마트에 종류가 진짜 많았어요. 오징어도 있었고 쥐포도 있고 먹태도 있고, 일단 칼로리가 적힌 것들로 사왔기는 하거든요. 182칼로리고요. 이 버터구이 오징어는 120칼로리입니다. 너무 칼로리도 적고 그리고 맛있잖아요, 오징어는. 그리고 마지막입니다. 마지막은 누룽지 가지고 왔어요. 약간 이렇게 좀 따뜻한 물 넣어서 먹는 거를 또 맛있긴 한데 그냥 먹어도 맛있긴 하거든요. 약간 과자처럼 고소하게. 이게 누룽지가 굉장히 삼삼하잖아요. 삼삼해서 뭔가 자극적이지도 않고 위스키랑 뭔가 페어링할 때 크게 부딪히지 않는 맛이라고 생각해서 누룽지를 가지고 왔습니다. 누룽지 추천드리고 이 컵 기준으로 120칼로리. 그래서 저는 요 정도 음식을 가지고 왔고요. 좀 제가 먹으면서 위스키 합을 좀 보면 좋을 것 같아서 한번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ASMR. <laughs> 아, 맞아. 제가 조만간 ASMR 콘텐츠를 찍을 거예요. 제가 예전부터 좀 찍어보고 싶었던 영상이거든요. ASMR. 이거 누룽지, 그리고 망고, 그리고 오징어까지 준비를 했고요. 이제 위스키를 하나 좀 마셔볼 건데 어떤 거 마실까? 오랜만에 크라이겔라키 가지고 왔습니다. 제 유튜브 초반에 이거 영상을 찍었었는데 그때 진짜 맛있게 먹었긴 했는데, 그 안경사분 사투리를 너무 알고 싶다. 억양이 약간 그 동물의 숲 너구리 알아요? 너구리? 뭐뭐 합니데이 하시네예 약간 이런 어투였어. 자, 오징어 한번 먹어볼게요. 더 데펴야겠다. 덜 데펴졌네. 그 놀이동산에서 먹는 그 맛이에요.
맛있어. 이게 약간 버터가 좀 들어간 것 같거든요. 좀 상큼하고 톡 터지는 fruity한 느낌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이거랑도 잘 어울려요. 사실 지금 제가 근무 중이잖아요. 그래서 손님분이 도중에 올 수 있기 때문에 지금 마음 편하게 촬영은 할 수는 없어요. 마음 졸이면서 촬영하거든요. <laughs> 누룽지. 진짜 맛있어요. 좋아요, 좋아. 아주 좋아. 이거랑도 나쁘지 않아요. 근데 누룽지랑 잘 어울릴 만한 술은 좀 피트랑 잘 어울릴 것 같은데요? 오히려? 좀 스모키하고 피트한 거를 얘랑 같이 먹었을 때 조합이 좋을 것 같아요. 얘가 좀 약간 고소한 느낌이다 보니까 좀 오히려 견과류 맛이나 고소한 맛이 너무 들어간 술이랑 조합되기보다는 피트가 같이 섞이면 좀 더 매력적일 것 같은 느낌? 자, 그 다음에 망고. 화가. 와, 이거 진짜 달다. 근데 지금 제가 촬영하고 막 말하느라 많이 녹았는데요. 저는 너무 녹이는 거는 제 스타일이 아니라서 흐물텅거려가지고 그 갓 나온 그런 아삭아삭하고 그냥 얼음 씹는 그런 식감을 좀 더 좋아하는 것 같아요. 근데 이런 걸 좋아하는 사람도 있으니까 약간 젤리 같은? 저는 그 달달 위스키 중에 저는 이 크라이겔라키랑 라이 위스키를 제일 좋아하는 것 같아요. 근데 실제로 저는 라이 위스키를 집에 사두고 진짜 자주 마시고 있어요. 이거는 조금 약간 좀 특이한 맛이긴 하거든요. 견과류 쪽인데 약간 호두? 땅콩? 이런 느낌? 라이도 솔직히 약간 특이점이 있는 향과 맛이거든요. 막 진짜 누구나 좋아할 만한 그런 카라멜, 초콜릿 이런 느낌은 아니고 좀 근데 특이점이 있는데 저는 그게 좀 더 좋은 게 라이를 마실 때마다 좀 약간 가글을 한 것처럼 깨끗해지는 느낌이 좋은 것 같아요. 뭔가 그 너무 달달하고 너무 좀 오일리한 술을 마시면 좀 느끼한 느낌? 오늘 위스키 안주 추천해드렸고요. 그중에서도 다이어트가 도움이 될 수 있는 안주들 위주로 챙겼기 때문에 오늘 정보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보도록 할게요. 안녕!